안녕하세요. 오늘은 Lesson 4, Things in the Classroom. 교실에 있는 물건들과 Part of the House, 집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교실에서 볼 수 있는 물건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pencil, pencil, 연필이죠, pencil. 두 번째는 blackboard, blackboard, 네, 칠판이에요. 요즘에는 그런데 whiteboard 좀 많이 쓰죠? 보드인데 흰 색깔 칠판을 많이 써서 이렇게 whiteboard도 나올 거예요. 그리고 calendar, calendar, 달력이죠. 그리고 glue, glue, 풀이고요. Chair, chair, 의자. 그리고 stapler, stapler. 네, 이거 호치케이스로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발명가의 이름이래요. 그래서 이건 호치케이스 아니고요. Stapler, stapler입니다. 그리고 backpack, 가방이죠. 등에 매는 가방이라서 backpack을 썼고요. 배낭여행 갈 때 쓰는, 백패킹 가는 때 쓰는 그런 백팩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은 clips, clips. 네, 뭐 paper clips도 되고요. 그리고 꼽을 수 있는 종이 같은 거 보관할 때 쓰는 클립입니다. 네, 그리고 pins, pins 볼 수 있는 것들이요. Pin, books, 당연히 책이 있겠죠. Books 여러 개라서 s를 붙였어요. 그리고 ruler, 네, 자입니다. Ruler. 그리고 desk, desk, 책상. Notebooks, notebooks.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노트북 하면 컴퓨터를 떠올리실 텐데요. 원래 노트북의 첫 번째 단어는요. 네, 이렇게 공책이고요. 우리가 컴퓨터 말하는 그런 노트북을 말하고 싶을 때는요. 랩탑이라고 써주시면 좋아요. 네, 여러분이 앉았을 때 여기 무릎이 있죠. 앉았을 때 이렇게 탁 튀어나온 무릎 말고 이렇게 평평하게 펴지는 그쪽 무릎을 lap이라고 부르고요. 그 위에 올려놓고 쓸 수 있다라고 해서 우리가 말하는 노트북, 저 컴퓨터로 쓰는 그런 거는 랩탑이라고 부릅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Scissors, scissors. 그것도 손가락을 두 개씩 넣어서 두 개를 넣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scissors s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계산기, calculator, 네, calculator 계산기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가 두 개죠. Compasses, compasses. 그리고 중요한 것을 표시할 때 쓰는 거 highlighter, highlighter, highlighter pen 해도 되고요. Highlighter. 그 다음은요, sharpener. Sharp가 날카로운 거죠. 그래서 sharpen 날카롭게 만드는 거. 그리고 날카롭게 만들다 해서 날카롭게 만드는 것. 그래서 우리 샤프 깎을 때, 연필 깎을 때 쓰는 거를 sharpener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필이나 이런 것들, 필기구를 집어넣을 수 있는 거를 pencil case, pencil case라고 하죠. 그리고 지우개입니다. Eraser, eraser.
네, 이렇게 교실에서 찾아볼 수 있는 물건들을 이용해서 질문을 만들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은 Where is 땡땡땡 또는 Where is it? 여기다가 여러분이 찾고자 하는 물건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Where is the eraser? Where is an eraser? 또는 Where is the eraser? 이렇게 질문할 수 있고요. 답변은 It's on the 장소. 그래서 책상 위에 It's on the desk. 이렇게 답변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가위를 찾고 있어요. 그럴 때는 Where are they? 여기다가 넣으셔서 Where are scissors? Where are scissors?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 답변은 They are on the desk. They are on the desk. 책상 위에 있어요. 라고 답변할 수 있어요. 여기서 어디 안에, 어디 위에, 어디 아래에 하는 그런 전치사라고 하는 이런 단어 세 가지를 살펴볼 건데요. On, on, 네, on 아니 on, 그죠? We use on when the object is on the surface of something. 네, on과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책상이 이렇게 있을 때, 요 표면 바로 위에 무언가가 올려져 있을 때 전치사 on을 쓰고요. 표면 바로 위에. 그리고 반대는 네, 책상 아래, 요 어떤 물체의 아래에 있는 거, 요때 아래에 있는 거를 under를 씁니다. 그리고 in 같은 경우는요, something contained. 네, 이런 상자와 같은 입체면을 생각했을 때 네, 여기 안에 깊숙이 들어있을 때를 in 라는 전치사를 활용해서 씁니다. 네, 그럼 몇 가지 질문을 함께 보고 답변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Where is the ruler? Where is를 줄여서 where's 라고 하시면 되고요. Where is the ruler? 보니까 여기 필통 안에 자가 있어요. 그럼 답변을 it's 아니죠. 입체면 안에 it's in the pencil case. 네, it's in the pencil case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네, 4번 질문이요. Where are the highlighter? 다시. 네, 다음은 7번입니다. Where are the scissors? Where are the scissors? 네, 가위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책상 안에. 그러면은 they are In the desk 또는 책상 중에서도 요거를 서랍이라고 부르죠. 네, 서랍. 그래서 they're in the desk 또는 they're in the drawer 이라고 써주셔도 돼요. They're in the drawer. 서랍 속에 있어요. 네, 다음은 part of the house, 집의 내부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 1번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는 attic, attic이라고 하면은요, attic 또는 attic, 이거는 다락이에요. 요즘에는 좀 잘 볼 수 없지만 주거 형태에 따라서 볼 수 있는 것도 있어요. 두 번째는 bedroom, bed가 들어가는 침대가 있는 침실, 네, bedroom이라고 하고요. 세 번째는 욕실이죠. 그래서 bathroom, bedroom이 아니라 bathroom, 목욕을 하는 bathroom. 네 번째는요, nursery room 또는 그냥 nursery만 해도 되는데요. 요거는 유아방 또는 아기방을 nursery라고 해요. 네, 외국에서는 우리나라랑 다르게 이렇게 아기와 부모님이 이렇게 좀 따로 떨어져 사는 그런 주거 형태가 많아요. 다섯 번째는 home office, home office. 네, 재택근무를 할 때 필요한 집안에서 쓰는 사무실로 이 공간을 쓰고 있네요. 여섯 번째는 TV도 있고, 네, 여기는 어디죠? 6번은 네, 맞아요. 거실, living room, living room. 이게 거실이고요. 자, 7번과 8번을 한번 볼게요. 먼저 8번은 조리를 하는 곳, 요리를 하는 곳을 우리는 부엌이라고 부르고요. 이게 부엌이고, 네, 부엌에서 요리를 하고 나면 사실 식사를 하는 곳이 dining room, 그죠? dinner 하고 좀 다르게 dine, 식사를 하다 요 뜻이에요. 그래서 dining room은 식사를 하는 곳인데 요즘에는 음식을 만들고 먹는 곳이 구분이 그렇게 없기 때문에 통틀어서 그냥 kitchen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원래는 kitchen은 조리, 요리를 하는 곳이고 먹는 곳을 dining room이라고 합니다. 또는 dining area, 이렇게 어떤 한 곳을 뜻할 때 dining area라고 쓰셔도 됩니다. 네, 아홉 번째 빨래가 있죠. 네, laundry 또는 laundry room. 그래서 이곳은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그다음에 10번째 basement, base. 그죠? base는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base 기본 밑에예요. 그래서 basement는 지하, 지하실을 뜻합니다. 지하실. 그리고 11번째는 차가 있죠? 자동차가 있어요. 그래서 자, 요 단어를 한번 보시면 네, 발음은 두 가지로 읽을 수 있고요. Garage, garage 또는 garage, garage 이렇게도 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안 쓴, 여기는 물론 자동차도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어릴 때 가지고 놀던 그런 뭐 킥보드, 지금 더 이상 타지 않는 자전거들을 이곳에 보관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내가 쓰지 않는 물건들을 집 밖에서 내놓고 파는 거, 그런 거를 garage sale 또는 Garage sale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용돈을 벌 수가 있겠죠. 네. 네, 다음은 이 집의 내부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런 곳이 있을 거예요. 그곳을 내가 좋아하는 이유, 또 그곳에 있으면 내가 어떤 기분이 드는지를 이 짧은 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My favorite part of our house is my bedroom. 한번 끊어서 볼게요. 우리 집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런 집의 내부는 나의 침실입니다. Because when I'm in my bedroom, I feel safe and comfortable. 그렇죠? 내가 나의 침실에 있으면 나는 항상 안전하고 편하게 느껴져요. 자, 이 단어를 comfortable이라고 읽으시면 안 되고요. Comfortable, comfortable 이렇게 읽어주셔야 됩니다. 안전하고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아주 편하대요. 그리고 또 I can do what I want to do. 할 수 있는데 내가 원하는 것은 이곳에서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아한대요. 네, 다음 문법에서는요. I feel adjective. Adjective는 형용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형용사를 붙여서 나의 감정을 표현할 때 쓸 수 있고요. 아까처럼 I feel sad, 슬퍼요 도 되고요. I feel safe and comfortable. 네, 아주 편하고 또는 안심이 되고 그리고 아주 편해요 라고 쓸 수 있어요. 자, 여기 comfortable 대신에요. I feel cozy 이런 단어도 알아두면 좋아요. 그래서 요즘에 코지마 안마의자? 그죠? 네, 광고 아니고요. 네, 거기 안마의자의 브랜드로 들어봤어요. 광고에서. 그쵸? Cozy, C-O-Z-Y. 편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feel cozy 또는 I feel sad, I feel upset. 화가 나요. Angry도 있겠지만 upset, 몹시 화가 나요. I feel U-P-S-E-T, upset. 네, 아까는 교실 내에 있는 물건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질문하고 답변을 했다면 이번에는 집안의 내부를 이용을 해서 사람에게 물어보는 질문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너 어디 있어? 아빠 어디 계셔? 엄마 어디 계셔? 이렇게 질문을 할 거예요. 그럼 질문의 기본형은요. Where are you? 질문에 너 어디 있어? 할 때는 Where are you? 또는 Where are they? 이렇게 비동사에서 are를 쓰는 경우는 주어가 you 또는 are일 때 쓰면 되고요. 답변으로는 I'm in the bedroom. 나는 어디에 있어요? 또는 They are in the 장소를 쓰시면 돼요. 두 번째는 Where is he? Where is she? 또는 사람 이름 Where is Tom? 탐은 어디에 있어요? 라고 질문을 만들 수 있고요. 답변은 He is in the 네, 어떤 장소를 쓰시면 돼요.
네, 그럼 6번 질문 한번 볼게요. Where are you? 너 어디에 있니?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자, 어디 있죠? I'm in the bathroom. So I'm in the bathroom. 네, 욕실에 있어요. 네, 그리고 7번 한번 볼까요? Where are the Timothys? Where are the Timothys? 자, 7번 볼게요. Where are the Timothys? Where are the Timothys? 자, 여기 Timothy라는 사람 이름 뒤에 apostrophe s가 있어요. 그러면 티모시네 가족은 이 뜻이에요. 우리나라와 다르게 자, 외국에서는 결혼을 하면 여자가 남자의 성을 따라가요. 그래서 이름은 다 다르지만 성이 같아요. 그래서 네, the Kims 이렇게 되면 김씨네 가족들 이런 뜻이 되거든요. 7번은 티모시네 가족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러면 답변으로는 they are, 자, 식사를 하는 곳 in the 어디죠? 그렇죠. Dining room. 그렇죠? They're in the dining room. 식사하는 곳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운 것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교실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었어요. 그것을 어디에 있어요? 라고 질문을 할 때요. Where is? 여러분이 묻고 싶은 거. 네, 여기다가 물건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자가 어디에 있어요? Where is a ruler? 자, 답변을 할 때는 it's 하고 위치. 어디 위에 기억나세요? On 아래에 under 그리고 어디 내부에 in 이거를 사용을 해서 it's on the table, it's on the desk, it's under the chair 이렇게 답변하시면 되고요. 근데 내가 이제 어디 있니? 라고 묻고 싶은 그 물건들이 하나가 아니에요. 그럴 때는 where is 대신에 where are 그리고 복수형 있죠. Where are the scissors? 이렇게 s로 끝나는 단어들. 네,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 되고 다시 이거 다 다시. 네, 그러면 오늘 배운 거를 간략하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교실에 있던 여러 가지 물건들을 살펴보고 또 집에 있는 방의 내부를, 집의 내부를 살펴보았거든요. 근데 핵심은 오늘은 어디에 있습니까?가 핵심이에요. 그래서 어디에 있어요?
네, 그럼 오늘 배웠던 거를 간략하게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교실에서 볼 수 있는 물건들 여러 가지를 살펴봤고요. 그리고 집의 내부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내가 찾고 싶은 물건이, 교실에 있는 물건이 하나예요. 그럴 때는 where is the book? 책이 하나 어디에 있어요? 네, 이곳에는 뭐 책 또는 여러분이 찾고 싶어하는 물건 어디 있는지 궁금한 거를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답변으로는요, 있는데 it's 어디에 기억나시죠? 어디에 on 위에 또는 안에 in 또는 under 아래에, 그리고 어떠한 곳, 그러니까 뭐 책상에 아래에, 책상에, 책상 속에, 책상 아래 이렇게 전치사를 써서 답변을 하시면 돼요. 여러 가지 물건들을 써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내가 어디 있는지 궁금한 물건이 여러 개예요. 그럴 때는 Where are the books? 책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s만 더 붙었죠? 그리고 답변으로는 they are 있어요 하고 똑같아요. On the desk, in the desk. 그죠? 네, 그럼 아까 했던 거를 똑같이 사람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디에 있습니까? Where? 한 명이에요. Where is she? 그 남자는 where is she? Where is he? Where is 사람 이름. 그죠? Where is Tim? 어디에 있어요? 그래서 답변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 남자는 또는 그 여자는 이름으로 물었기 때문에 그 이름의 성이 남자면 he를 쓰고 여자면은 she를 쓰고요. 아니면 그 이름을 써도 돼요. Tom이라고. 그리고 있어요 is in the, 그렇죠. 집안의 내부는 보통 in을 써요. 그래서 in the basement, 지하에 있어요. 부엌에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네, 방의 내부를 이곳에 쓰면 돼요. 그런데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내가 찾고 싶은 사람이 두 명 이상이에요. 그러면은 is 대신에 where are they? Where are my sisters? 이렇게 물어보시고 답변으로는 they are 있어요. 어디에? In the kitchen. 부엌에 있어요. 거실에 있어요. 하는 이런 집안의 내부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lesson 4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